갑자기 눈물이 날 것 같은데요.
눈물은 나지 않고 슬프고.
장사 접으려고 마음 먹으면서 그냥
원래는 이번 영상이 와 오픈했습니다 영상이었는데 문 닫았습니다 영상이 됐어요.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여러분들이 막 오셔가지고 운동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.
원래 매출의 반의 반? 반 정도도 안 되게 나왔거든요.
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많이 없어져서 할 게 없습니다. 매출도 많이 떨어지고 요즘 진짜 힘듭니다.
사장님 안녕하세요. 오늘 마지막을 기념하기 위해서 작은 선물을 드렸어요. 이거 메뉴에 없는 거 아니에요?
장사 접으려고 마음 먹으면서 그냥 실컷 먹고 남겨도
왜요? 같이 먹어요, 사장님.
아니, 다 맛있다고는 하는데
응.
더욱더 힘내서
네.
좋은 이쁜 가게 만들어서 내가 초대할게.
정말요?
사장님, 이거 칵테일 과일 다 버려요, 이거?
어, 이거 온갖 왜 이렇게 많이 해놨어? 장사도 안 하는데.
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많이 없어져서 할 게 없습니다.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네요. 가게를 정리하게 돼서 일 처리를 좀 하느라고.
오늘은 저희 부천점 오픈 날짜 예정일이었어요. 운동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놨고, 그리고 거울도 다 간접 조명으로 달아서 예쁘게 해놨고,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버텨보려고 합니다. 근데 너무 솔직히 씁쓸한 건 사실이에요. 왜냐면 코로나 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일단 문을 닫고 유튜브를 통해서 집에서 운동할 수 있도록.
네, 안녕하세요. 30대 후반 자영업자입니다. 1차 코로나, 2차 코로나 사태로 영향이 굉장하다고 느끼는 자영업자 중 한 사람이기도 하고요. 멈출 수 없었던 저를 멈춰줄 수 있는 하나의 제동장치로 받아들이고 있었다고 생각할 만큼.
안녕 거래처. 사장님 일찍 하고 들어가세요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들어가세요.